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 강문경이 놀라운 수입을 공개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통 국악에서 시작해 트로트로 성공적인 전환을 이룬 그는 그간 쌓아온 음악적 실력과 독창적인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에 밝혀진 그의 월수입 이억 사천만 원, 그리고 행사 출연료 이 점 이공공만 원이라는 금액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과 궁금증을 안겼습니다. 과연 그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무명 시절을 이겨내고 정상에 오른 강문경의 음악 여정과 그가 어떻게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한때 무명의 설움을 견뎌야 했던 강문경. 이제 그는 트로트계의 정상급 스타로 자리 잡으며 자신만의 음악적 가치를 증명해냈습니다. 최근 그는 한 방송에서 월수입 이억 사천만 원, 그리고 행사 출연료 이 점 이공공만 원이라는 놀라운 금액을 공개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과연 그가 이처럼 놀라운 성공을 이루기까지 어떤 여정을 걸어왔을까요? 오늘은 강문경의 숨겨진 이야기와 그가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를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강문경은 어린 시절부터 국악을 통해 음악의 뿌리를 깊게 내리며 독보적인 재능을 꽃피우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를 익히는 것을 넘어 그는 한국의 전통적 정서를 몸과 마음으로 느끼고 그것을 소리로 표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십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는 국악의 깊이를 탐구하며 단순한 예술인이 아닌 한국의 문화를 노래하는 해석자가 되기 위한 토대를 쌓았습니다. 국악의 매듭 하나하나를 자신만의 색깔로 풀어내며 그의 음악은 단순한 장르를 초월한 시간과 감정의 연결고리로 자리 잡았습니다. 어린 소년이었던 강문경에게 국악은 단순히 하나의 학문이 아닌 세상을 이해하는 렌즈였고, 이는 오늘날 그를 독창적인 아티스트로 만들어낸 가장 중요한 자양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국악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강문경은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트로트를 새로운 장르로 선택하며 또 한 번의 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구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는 창법, 감정 표현, 리듬 등 트로트의 독특한 요소들을 하나씩 배워나갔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국악과 트로트는 표현 방식부터 리듬, 창법까지 모든 것이 다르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대로 배우고 싶었어요. 이 말처럼 그는 빠른 성공보다는 제대로 된 준비를 중요시했습니다. 이 철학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음악가로 성장하게 만들었습니다.
강문경의 음악은 전통 국악의 깊은 뿌리에서 뻗어나온 정서와 현대 트로트의 세련된 감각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독보적인 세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따뜻함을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듣는 이의 가슴 깊은 곳을 두드리는 힘과 에너지를 겸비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단순히 음표를 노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곡에 숨은 이야기와 감정을 꺼내 관객의 마음속에 직접 심어주는 음악적 스토리텔러입니다. 그의 노래 한 구절, 한 구절은 마치 한 편의 시처럼 살아 숨쉬며 관객을 그가 만든 이야기 속으로 자연스럽게 끌어들입니다. 듣는 순간 감동과 여운을 남기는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느끼고 공감하는 예술의 경지로 이끌어줍니다. 그의 대표곡 중 하나인 별표 별표 옛날에 별표 별표는 이를 잘 보여줍니다. 이 곡은 깊은 감정선과 섬세한 창법을 동시에 요구하는 어려운 곡으로 강문경은 이 노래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곡의 슬픔과 그리움을 완벽히 표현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강문경은 무명 시절 동안 숱한 좌절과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에 굴하지 않고 매 순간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특히 별표 별표 에스비에스 트롯신이 떴다. 별표 별표에서의 활약은 그의 인생을 바꿔놓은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강문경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혼신을 다한 퍼포먼스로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폭발적인 고음은 관객들의 심장을 울리고 정교하게 계산된 꺾기 창법은 그의 음악적 깊이를 유감없이 드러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 순간 단순히 음을 전달하는 도구가 아니라 감정을 실은 메시지가 되어 모든 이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관객들은 숨죽인 채 그의 노래를 들었고 심사위원들은 경외감 어린 표정으로 그의 무대를 지켜봤습니다. 우승이라는 영예는 단순한 결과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강문경이 걸어온 수많은 노력과 도전, 그리고 무명 시절을 딛고 일어선 그의 음악 여정의 결실을 의미했습니다. 그날의 무대는 강문경에게 새로운 시작이었으며 동시에 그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장을 열어젖힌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때 무대에서 느꼈던 감정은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죠. 그의 이 말은 오랜 시간 자신을 갈고 닦으며 꿈을 향해 달려온 그의 진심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강문경이 공개한 월수입 이억 사천만 원과 행사 출연료 이 점 이공공만 원은 단순히 금전적인 성공을 넘어 그의 음악적 가치와 대중적 인기를 보여주는 지표로 평가됩니다.
이 점 이공공만 원이라는 행사 출연료는 국내 정상급 가수들만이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이 금액은 단순히 노래 몇 곡을 부르는 대가가 아니라 강문경이 쌓아온 음악적 정체성과 그의 이름이 가진 브랜드 가치를 반영한 결과입니다. 강문경은 스펀지 같은 사람입니다. 어떤 장르든 자신만의 색깔로 소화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졌죠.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엔터테이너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바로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교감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고 관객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합니다. 강문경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위로를 받는 느낌이에요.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기술 이상으로 사람을 치유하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그는 행사나 공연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며 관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는 단순히 대중성을 넘어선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강문경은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창적인 스타일을 기반으로 새로운 장르와 표현 방식을 탐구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배우는 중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제 음악이 닿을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그의 이 다짐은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하게 만듭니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는 꿈을 위해 끝없이 도전하고 노력하는 사람이 얼마나 큰 결실을 맺을 수 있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입니다. 그는 무명 시절을 견디며 쌓아온 실력과 열정으로 트로트계의 정상에 올랐고, 이제는 자신의 음악적 가치를 인정받으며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강문경이 만들어갈 음악과 무대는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까요? 그의 다음 걸음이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강문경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의 가수가 아닌 음악으로 감동을 전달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폭발적인 무대와 독창적인 음악 세계는 매 순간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밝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강문경의 이야기를 함께해 주신 것처럼 그의 여정을 응원하고 지켜봐 주신다면 앞으로 더욱더 놀라운 무대와 음악적 성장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강문경의 최신 소식과 그의 음악 활동을 계속해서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사랑과 지지가 강문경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